안녕하세요. 우리는 온전히 나 자신인가요? 마음이 간다, 마음을 뺏겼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우리는 살면서 많은 것에 흔들립니다. 물건에, 다른 사람의 말에, 여러 매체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뺏깁니다. 마음을 줍니다. 여기서 마음은 나 자신입니다. 내가 점점 작아집니다. 그러면 나는 나 자신보다 다른 것에 흔들리게 됩니다. 흔들리지 않는 것은 쉽지 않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. 바로 나 자신을 키우는 겁니다. 자기 자신을 지키세요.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마세요. 뺏긴다 하더라도, 마음을 준다 하더라도 곧 나로 돌아오세요. 하루에 한 번, 자기 전 하루를 되돌아본다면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